Is this the real life? Is this just fantasy? She's gonna blow! Caught in a landslide.
God, you're noteworthy.
No escape from reality.
You still there?
I just like zoned out for a second.
Zoned out. 일명 멍때리기를 할 때 월터는 주로 극적인 영웅을 꿈꾸지만 사실은 dating 앱 프로필에 경험란도 채울 것이 없는 매우 소심한 사람입니다. 그가 필름 원화 관리자로 16년째 근무하는 전설의 잡지사 라이프지는 폐간을 앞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호의 표지는 늘 라이프지의 표지를 장식하던 사진작가 숀 오코넬의 삶의 정수가 담긴 최고의 사진으로 하기로 했는데요. 근데 그 필름이 어디로 갔는지 사라지게 됩니다. 정리해고가 한참 진행 중인 회사는 마지막 표지 사진을 빠른 시일 안에 보여주길 재촉하자 월터는 마지막 수단으로 연락도 안 되는 숀을 직접 찾아 나서면서 그린란드, 아이슬란드 등으로 떠나게 되는데요. 멍 때리기로도 경험 못했던 모험 속에 과연 월터는 숀을 찾아 삶의 정수가 담긴 사진으로 마지막 라이프를 멋지게 장식할 수 있을까요? 주인공 월터 역의 벤 스틸러가 직접 메가폰을 잡고 그의 상상이 현실이 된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입니다. 이 영화의 원작은 작가이자 만화가인 제임스 그로버 서버의 1939년 출판된 단편소설 The Secret Life of Walter Mitty인데요. 월터 미티가 쇼핑을 하는 아내를 따라가면서 이런저런 5가지의 상상을 하는 이야기로 1947년에 영화화된 적이 있죠. 당시 월터 미티의 캐릭터는 인기가 좋아서 미티는 사전 용어가 될 정도였는데요. 뜻은 극적인 영웅을 꿈꾸는 소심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심한 월터가 모험심 강한 자로 변하기 전까지 주로 안경을 쓰고 있는 모습은 영화 슈퍼맨의 클라크 켄트를 패러디한 거죠. 벤 스틸러 감독은 영화 속의 월터의 소심함을 표현하기 위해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부감, high angle로 월터를 보여주었죠. 일반적으로 한 장면의 시작이나 끝에 나오는 시공간을 보여주는 master shot에서는 월터를 구도상 맨 아래나 아주 작게 보이게 표현을 했는데요. 게다가 이 슬로우 모션 장면에서는 남들보다 걷는 속도도 느리게 연기했네요. 이 영화의 제목을 감독이자 배우인 벤 스틸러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로 바꿔도 될 정도로 이 영화에는 패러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한번 비교해서 보실까요?
This is a place of business, not a place of jelly man toys. Get off it! No, I'm taking it.
Just nestle in here and die. Goodbye, Walter. Goodbye.
Bye, Walter.
He knew who I was. And then he closed his eyes as if to go to sleep.
Hi. So I was in the neighborhood.
Hi.
Do you have any cars available?
Yeah, we have a blue one and a red one.
I'll take the red one.
Remember, all I'm offering is the truth, nothing more.
이러한 패러디들은 단지 웃기기 위한 패러디가 아닌 이 영화의 스토리에 적합한 장면들로 쓰였죠.
Beautiful things don't ask for attention.
이 대사는 제가 뽑은 이 영화 속의 명대사인데요. 아름다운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 그 순간만을 기다리고 또 기다린 자만이 할 수 있는 명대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향수 어린 잡지 라이프지나 월터의 직업인 필름 원화 관리자라는 컨셉에 맞게 이 영화는 아날로그 감성인 필름으로 촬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Hey.
게다가 영화 속 로케이션 또한 아이슬란드에서 찍은 그린란드 장면 이외에는 거의 세트 촬영도 하지 않고 모두 실제로 시나리오에 나오는 장소로 직접 가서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요. 벤 스틸러는 이렇게 영화 안팎으로 멋지게 모험을 하고 다니니 영화 후반부터는 더 이상 상상을 안 하게 되죠. 아니, 할 필요가 없어지죠. 혹시 상상하셨나요? 그렇게 상상하는 곳으로 늘 떠나고 싶지만 잘 안 되는 것이 일반적인 저희 라이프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도 용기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그런 점에서 제가 드리는 이 영화의 한 줄 평은 이렇습니다. 용기란 겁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겁이 나도 하는 것. 저는 다음 주에도 좋은 영화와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성씨네의 성씨였습니다.